다 같이 프라푸치노 주세요. 휘핑도 얹어서요. 그리고서 초코 시럽도 뿌려주시고.
그 초면에 죄송한데 돼지 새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데이트 나오신 분인가요? 아이고, 됐네.
지윤
아니, 오늘 소개팅 나오신 분 아닌가요? 반갑습니다. 아니, 네가 나올 이유가 있냐? 너는 이미 우결하고 있잖아.
내가 지금 우결 중인데 오늘 너 컨텐츠 하는데 온 이유가 있다. 너 오늘 정확히 오늘 뭐 하려는 건데?
나는 진짜 이제 이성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 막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여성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나도 남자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좀 배우고 싶어서 왔지.
일단 내가 남자 입장에서 알려줄게. 이 주변에 있는 물병 같은 거 하나 딱 든 다음에 그냥 얼굴에 뿌려.
싫다 보다. 네. 야!
상대 빡칠 거 아니야.
야, 이거 무슨 예의야!
그러면서 이제 가까이 가가지고 눈을 본 다음에 미안해요.
어? 뭐야? 왜 이렇게 갔다!
꽃인 줄 알았어요. 이거 한마디 하면 그냥 감 사람들이. 그러면 그냥 꼬시는 거야 그냥.
뭐라고?
오케이?
만나자마자 물을 뿌리고 꽃인 줄 알았다고 하라고?
좀 더 적극적인 여자를 보이고 싶으면 입에 머금은 다음에 약간 그 망나니처럼 푹 뿜으면 돼 그냥.
와, 알겠어. 머금고? 아!
<laughs>
나 저러면 되는 거고.
아이고, 씨, 왜 이러세요?
오늘 강의해드릴 거는 약간 이제 데이트하는 법이기 때문에 데이트에 어울리는 의상으로 이제 교체해 계시기 바랍니다.
어. 맞아. 나 진짜 궁금해. 이거는 컨텐츠가 아니라 나 진짜 궁금해.
내가 볼 때 저 새끼는 저번부터 진짜야. 진짜 연애가 하고 싶은데 를 몰라서 자꾸 물어보는 것 같아.
나 진짜야. 난 진심이야, 이 새끼들아.
컨텐츠 해야 될 거예요.
내 얼굴 안 보여, 이거?
예. 일단 두 분 다 의상을 갈아입으실 필요가 있어요. 첫 데이트 상황에서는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조금 정갈된 옷, 예의를 차릴 수 있는 옷이 중요해요.
아, 예.
케타 계열, 캐청 리액션 하나만 해줘.
그렇지, 요렇게 깔끔한 룩 너무 좋아.
나 혹은 정장 입을게.
에이.
그래요, 요런 정장 괜찮습니다. 얼굴이 이제 요렇게만 보면 괜찮아요.
야,
으이, 으이.
그냥 신입사원 같고 뭐, 예. 강의 시작할게요. 자, 한 명씩 해보자. 내가 디유랑 해볼게.
응?
카페에 왔어. 아, 디유씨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이러고 카페 앞에서 만났어. 딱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시느라 피곤하진 않으셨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저기 가서 앉을까요?
합격! 요 정도면 합격!
불편하게 자리잖아.
자, 다음 피아노캣.
아니. 띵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밖에 비가 오네. 비는 많이 안 오셨어요? 오시는 길에?
아, 저 택시 타고 왔어요.
아, 네. 탈락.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아, 왜?
자, 봐봐요.
왜?
내가 저번 시간에도 들어오시면 간단한 안부 인사를 하고 진행을 해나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지금처럼 이렇게 저기 가서 앉을까요? 라든지 뭐 커피를 시킬까요? 라든지. 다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커피 시키고 앉을까요?
인사를 먼저 하고 나서 다시 자, 아, 안녕하세요.
아우, 맞다, 맞다, 맞다. 아, 반갑습니다. 네, 커피 시킬까요?
네, 커피 좋죠. 커피 어떤 거 드세요?
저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 저는 그러면은 밀크티를 마실게요.
사장님, 여기 밀크티 하나 하고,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아니, 아바타 문제야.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 그냥. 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래. 내 현실이랑 가장 비슷한 걸로 가야겠다. 휴.
아, 진짜 싫어.
됐어. 나 마음이 편해.
아, 데이트는 편한 자리가 아니야.
야, 오늘은 내가 니 좀 이기겠다. 나 좀 잘하는데?
지금 디유가 잘하잖아. 둘이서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상황을 해봐.
안녕하세요, 디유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먹을래요?
뭐 먹을까요? 혹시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어.
저는 그러면은 저바츠 프라푸치노 주세요. 휘핑도 얹어서요. 그리고서 초코 시럽도 뿌려주시고.
그 춤을 죄송한데 돼지 새끼세요?
아, 기다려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다가 초코 있잖아요. 자바 더 추가해주세요.
아이고.
내가 둘이 소개팅을 하기로 했잖아. 둘이 오늘 처음 만난 사이야. 초면인데 누가 이렇게 해요? 싸가지 없게 말을 하나. 이러면 안 되죠.
그래, 디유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너 누가 첫 만남에 돼지 새끼라 그래!
<laughs>
둘이 이제 앉았어요. 음료도 나왔고 서로 인사도 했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요? 카페에 앉았으면.
자녀 계획?
자녀 계획을 왜 물어보지?
식사는 하셨어요?
저는 방금 전에 야무지게 커피 먹었어요. 그쪽은 식사하셨나요?
아니요, 전 다이어트 중이에요.
아, 그렇군요. 실례지만 담배 피시나요?
네, 존나 펴요. 개꼴초예요.
아, 혹시 그 몸에서 안 좋은 데 있으신가요?
어?
아니면 신체에서 장기가 없다든가 그런 건 없으신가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혈액형은 B형이고요.
배멀미는 하시나요?
심장도 안 좋고요. 관절도 아프고 장기로 쓸 건 없어요.
덤영아, 이거 꺼질 게 한 개도 없다 이거. 텄다 텄어 오늘 장사. 응.
왜 이렇게 됐지? 내가 디유를 안 본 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거 사람이 왜 이렇게 망가졌어?
아니, 왜냐면 지우가 부끄러우면 이런 말을 해.
아니 도대체 이게 정상인과 비정상인이면은 부자연스럽거든. 근데 비정상이랑 비정상인 같이 있으니까 둘 다 비정상이라 그냥 누구를 나쁘할 게 없어.
<laughs> 재밌덩.
아,
아,
이렇게 먹여주면은 좋아한다 했는데 이거 어때 덤영아?
네가 만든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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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보내주세요. 일단 서로한테 호감도 얻었고 서로에 대해서 정보도 했어. 그럼 이제 커피도 다 마셨잖아. 이제 약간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커피만 먹고 있을 수 없지, 여기서 하루 종일.
맞다, 배불러.
그럼 뭘 할 거야?
장소를 이동해야지.
어디 갈 거야?
글쎄요, PC방이나 갈래요. 게임이나 하자. 이번에 T1
PC방 가도 돼?
PC방 가서 뭐 할 거야?
롤이나 할까요?
롤이나 꺼! bottom 니어나 꺼!
이러면 좆되는 거죠, 선생님.
그렇게 막 되는 것까진 아닌데 서로가 오케이를 한다면 좋긴 하거든요. 두 분이 롤을 하실 때 성격이 어때요?
네가 잘못했잖아.
나로 할 때 일단 내 잘못은 아님.
아, 그리고 내 잘못도 아니지.
자, 그러는 상황에서 만약에 bottom에 갱이 와서 둘 다 죽었어요.
그러면 와드 안 박은 이 사람 잘못이 아닌가?
얘? 근데 얘가 제대로 서폿을 했으면은 원딜인 내가 안 죽었을걸. 감히 서폿이 입을 너불거려!
아니, 네가 왜 원딜인데 내가 원딜이지. 너 탑레 몇이야?
하지만 원딜을 하고 싶은 나의 마음이 원딜을 하고 싶다면은?
자, 알았어요. 진정, 진정. 자, 봤죠? 여러분들은 PC방에 가면은 서로 사귈 수 없어요.
어.
영화관이나 갑시다. 둘이 얘기도 안 하고 시간도 때우기 좋아. 내가 볼 때 둘이 그냥 아가리를 벌리면 안 돼. 그냥 둘 다 그냥 여물고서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손에 그거 내려놓고,
내
영화관 가실래요?
갈까요? 갈게요! 나 영화관 가고 싶었어요!
손에 그런 거 들고 말하면 안 돼. 영화관에 딱 왔어. 그럼 뭘 해야 될까?
정답, 팝콘 사기. 콜라는 제로 콜라로.
팝콘 사는 것도 좋아요. 근데 팝콘 사기 전에, 그렇지!
영화표 끊기?
이제 영화를 예매를 할 건데 어떤 영화를 봐야 될지 골라야겠지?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거야. 됐다, 들린다.
아하.
지훈이 뭐 좋아하세요, 영화?
이렇게 어깨에 손 올리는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영화야!
첫 만남에?
어? 뭐 좋아하냐고.
그렇게 사람 때리면 안 된다.
새끼야. 뭐 좋아하냐고.
내 영화 아무거나 다 좋아해요! 영화 아무거나 다 좋아!
그래, 그래. 내가 보고 싶은 거 볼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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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지갑이 여기요!
어, 지갑, 지갑. 어, 지갑. 팝콘도 네가 사고, 영화표도 네가 사.
아, 네, 네.
됐어, 담양아.
뭐가 돼?
데이트의 주도권을 잡았어.
데이트의 주도권이 아니라 이거는 약간 기강을 잡았다 그래.
나쁘지 않은데?
어떤 영화를 볼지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지우 씨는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무슨 영화를 좋아하세요?
아, 아무 영화나 다 좋아요!
그러면 됐어. 나 아는 영화가 없어. 나 영화 마지막으로 본 거 괴물인데?
자, 영화관에 오면은 어떤 영화가 지금 상영 중인지 볼 수 있어요.
후방은 나오기.
자, 입구 쪽으로 오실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영화 자판기가 있죠. 요즘엔 다 여기서 예매를 합니다.
어.
매표소 안 가요.
어, 진짜? 저기요, 이거 보실래요? 비긴 어게인?
없을 것 같아요. 저 팝콘 먹으려고 영화관 오거든요.
무슨 팝콘 좋아하세요?
이제 팝콘. 씹덕 육수드라? 이게 뭐야? 씹덕 육수드라 팝콘이 나왔어요. 자, 여기 팝콘.
나를 위한 팝콘인가?
간식이 나왔으니까 이제 영화를 보러 가야겠죠. 이제 한 3시간 동안 앉아서 아무 말도 안 하면 돼.
쉽네?
영화를 보고 3시간 뒤에 나왔다고 칩시다. 이제 뭘 해야 될까요?
VR 채팅에서는 보통 H파티 가는데? 열어줘?
아니, 나는 아닌 것 같아.
나 열어줘. 그게 뭐야? 나 궁금해.
H파티, H.
H 파티? H? H가 뭐지? 흥 파티 이런 건가?
H가 홈의 약자야. 홈파티.
홈파티 너무 좋죠. 홈파티 가봅시다.
파티를 좋아해. 근데 아마 너가 생각하는 그런 파티가 아닐걸?
아니야, 아니야. 나 파티 진짜 좋아해.
오, 파티.
나도 파티 좋아해, 담양아.
아, 그러면 둘이 홈파티 잘 다녀오고 난 밥.
아니지, 같이 가야지.
난
파티는 마을수 좋은 거 아니야?
그치? 파티 가자, 파티 가자.
내가 네가 생각하는 그런 파티가 아니라니까. 내가 몇 번을 말하지만은 네가 생각하는 그런 파티가 아니야.
그럼 무슨 파티인데?
아니, 내가 말을 못하는데 막
홈파티 만들었어요, 선생님들.
가자, 가자, 가자.